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1876년 강화도 조약부터 1910년 일제강점기 시작 이전까지의 개항 이후 나타난 사회 문화적 변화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목차를 보면 첫 번째는 근대 문물의 수용, 두 번째는 근대 의식의 확산과 생활의 변화, 마지막 세 번째는 국학 연구와 문예 및 종교의 새 경향입니다. 그럼 먼저 근대 문물의 수용에서 교통통신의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884년 우리나라에서 근대적인 우편 사무가 시작되게 되는데요. 그 계기는 앞에서 배웠던 갑신정변 때 등장한 이 우정총국 설립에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김옥균 등의 개화당 세력들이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을 계기로 갑신정변을 일으켰기 때문에 이 갑신정변으로 근대적 우편 사무가 다시 중단되었다가 을미개혁 이후 재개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신의 개통인데, 여기서 전신이라고 하면 문자, 숫자 등을 전기 신호로 보내는 통신, 즉 모스 부호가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전신이 1885년 서울과 인천, 서울과 의주를 연결하며 개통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전화의 가설인데, 궁궐에서 전화가 처음 가설된 이후 점차 서울 시내 민간에 확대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설들은 대부분 외국 기술과 자본으로 설치되었다는 한계가 있게 됐고요. 특히 민중의 반감을 크게 사게 되었습니다. 전깃줄과 전봇대가 민간의 논밭을 가로지르거나 민간의 나무를 베어간다든지 또는 시설을 만들기 위해서 민중의 노동력을 징발한다든지 사례 때문에 민중의 반감이 커지게 됐고, 그리고 이러한 전신 전화 철도는 식민 지배의 기반으로 작용을 했기 때문에 의병운동 세력들의 주 타깃이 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1898년에 설립이 된 우리나라의 전기회사인데, 그 회사가 바로 한성전기회사입니다. 대한제국 황실이 설립을 하고 미국인 콜브란이 운영했던 이 회사는 나중에 1899년 서대문과 청량리를 연결하는 전차를 개통시키기도 했고, 나중에는 전등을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근대적인 신문의 발간입니다. 자, 근대적인 인쇄 업무를 했던 이 박문국에서 최초의 근대적인 신문이자 관립신문인 순한문의 이 한성순보를 1883년에 발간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약 1년 뒤에 갑신정변으로 박문국의 인쇄 기계가 불에 타면서 발간이 잠시 중단되기도 했지만 근대 신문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더 깨달은 정부가 1886년에 이 한성주보를 발간하게 됐습니다. 한성순보는 10일마다 발간이 되었는데 이 한성주보는 한 주마다 발간이 된 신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민간 신문들을 볼 건데요. 1896년 아관파천 이후에 이 독립신문이 발간이 되었고 이 한성순보가 최초의 근대적 신문이자 관립신문이라면 이 독립신문은 우리나라 최초의 민간신문이라고 하는 의의가 있고요. 한글판과 영문판을 함께 발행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황성신문, 제국신문, 대한매일신보 등의 민간신문이 민중계몽 역할을 하면서 여러 소식들을 전달하게 되는데 특히 이 대한매일신보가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대한매일신보는 양기탁과 더불어서 영국인이었던 베델, 우리나라 이름 배설, 즉 영국인이 함께 운영을 했는데요. 당시 영일 동맹에 따라 가지고 영국인에게는 치외법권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대한매일신보에서 반일적인 기사를 싣더라도 영국인 베델이 발행인으로 있었기 때문에 일본이 함부로 간섭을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본도 가만히 있진 않았거든요. 일본의 통감부가 1907년 이 신문지법을 제정함에 따라서 언론을 탄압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근대식 병원의 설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 민간에서는 요상한 미신적인 의술이 많이 행해졌는데 서양식 의술이 우리나라에 들어옴에 따라 근대적인 병원이 설립이 되기 시작합니다. 먼저 갑신정변 때 우정총국에서 칼침을 여러 번 받아 중상을 입었던 민영익을 치료한 이 알렌의 건의에 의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적인 병원이 설립이 되는데요. 이것이 그 유명한 1885년에 광혜원입니다. 널리 은혜를 베푸는 병원의 이 광혜원이 설립이 되었는데 13일 뒤에 다시 이름을 제중원으로 개칭을 하고 운영을 하게 됩니다. 대중을 구제하는 병원, 이런 뜻이 있었는데요. 현재 이러한 광혜원, 제중원은 세브란스 병원으로 남아 연세대 부속병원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1899년에는 대한제국 정부가 관립의학교를 설립을 하고 그 내부에 이 내부 병원을 같은 해 1899년에 설립을 했는데요. 약 1년 뒤 1900년에는 이 내부 병원의 이름을 자, 널리 구제한다는 자, 광제원으로 개칭을 하고 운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가 자, 통감부 시기에 1907년 자, 이러한 관립의학교와 자, 광제원 등을 통합을 하여 이 대한의원이 설립이 되었고요. 또 지방에는 1909년에 자, 자혜의원이 설립이 되어 근대적인 의술을 펼쳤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근대적인 교육을 펼치는 근대 학교입니다. 그 이전에는 자, 공자왈, 맹자왈, 사서삼경을 달달달달 외워야지 관직에 진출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개항기 이후에는 서구에 그리고 근대적인 과학적 이론이 많이 들어옴에 따라 가지고 근대적인 교육을 해가는 근대 학교가 설립이 되게 됩니다. 먼저 최초의 근대식 사립학교가 1883년 원산에서 설치가 되었는데요. 이 학교의 이름이 바로 자, 원산학사입니다. 원산은 자, 개항지의 한 곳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선진적인 문물을 먼저 접할 수 있었는데, 원산의 학부모와 원산의 지방관이 합심을 하여 영어와 무예 등을 가르치는 이 원산학사가 설립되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1883년에 정부가 통역관 양성을 위해서 외국어를 가르치는 이 동문학이 설립이 되게 됐고요. 그리고 1886년에는 고관자제를 주 대상으로 정치라든지 외국어, 특히 영어 등등을 가르쳤던 자, 육영공원이 설립이 됩니다. 그 뜻은 자, 영재를 육성하는 공립학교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서 말했듯이 자, 원산학사가 최초의 근대식 사립학교라면 이 육영공원은 최초의 근대식 공립학교라고 하는 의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제도의 개편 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오개혁으로 학무아문, 오늘날 교육부라고 할 수 있는 학무아문이 설치가 되고 신식학제로 개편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2차 갑오개혁 시기에는 1895년 2월에 고종이 발표한 이 교육 입국조서가 자, 발표되게 됩니다. 이 교육 입국조서에서는 덕, 체질을 기르자 하면서 이를 강조했는데, 이의 영향으로 소학교, 한성중학교, 한성사범학교, 외국어 학교 등이 설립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일제강점기 이전에는 사립학교, 여러 신민회가 세운 오산학교라든지 대성학교, 이러한 사립학교 등이 민족교육을 행함에 따라 가지고 여러 가지 일본에 저항을 하고 있었는데, 일제가 이러한 사립학교를 탄압을 하기 위해 1908년에 사립학교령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근대의식의 확산과 생활의 변화라고 하는 자, 두 번째 파트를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전에 봉건적인 신분제적인 사고에서 벗어나서 모두가 자유로운 민권을 가지고 있다는 근대의식이 확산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신정변 당시 개화당 정부는 개혁정강 14개 조에서 인민평등권 확립을 내세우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동학농민운동 세력은 노비문서를 불태우고 소각을 하고 칠종천인의 차별을 없애야 된다는 등의 주장을 하게 되는데, 이러한 주장 등은 자, 갑오개혁 때 신분제 폐지로 이어짐에 따라서 결국은 받아들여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독립협회도 자유민권 운동을 전개하게 됐고, 의회 설립을 통해 입헌정치, 헌법에 기반한 정치를 지향하게 됐고요. 독립협회가 비록 자, 고종과 황국협회의 탄압을 받아 1898년에 해체되기도 했지만 그 의지는 헌정연구회, 대한자강회 등 애국계몽단체로 계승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자, 여성의 사회활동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여성이라고 하면 사회적 활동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했고 출가외인이라든지 뭔가 남성들보다는 차별적인 대우가 상당히 컸는데요. 이러한 여성의 권리를 신장시키면서 여성의 사회활동이 점차 점차 커지는 그런 과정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촌의 양반 부인들이 1898년에 여성의 권리를 신장하자라고 하는 이 여권 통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 여권 통문의 핵심 내용을 보면 여성의 자, 교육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고 직업을 선택할 권리, 자, 직업권을 가지고 있으며 정치에도 참여할 수 있다는 정치 참정권을 주장하게 되는데, 이러한 여권 통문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1898년에 이 찬양회라고 하는 여성 계몽단체가 조직이 되게 됩니다. 이 찬양회는 여학교 설립운동을 전개하여 여러 모금운동을 전개한 결과 근대적인 여학교라고 할 수 있는 순성여학교를 설립하게 됐고요. 여성 개발 사업을 전개하게 됐으며 만민공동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사늑약 체결 이후에는 여자교육회, 진명부인회 등의 여성계몽단체가 조직되게 되는데, 특히 이러한 여성운동의 세력들이 이 국채보상운동에서 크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국채보상부인회가 국채보상운동에 가락지, 즉 반지와 비녀 등등을 적극적으로 기부하면서 모금운동에 여성들이 엄청나게 크게 참여를 하면서 큰 의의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생활의 변화 파트인데요. 먼저 해외 이주 동포에 관한 내용입니다. 경제적 빈곤, 사회적 혼란 등으로 만주, 연해주, 일본, 미주로 이주하는 한인들이 점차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인 단체가 결성이 되고 한인 신문이 발행되게 되는데요. 을사늑약 체결 이후에는 국권 회복을 위한 운동이 이런 한인 단체를 중심으로 해외에서 전개되게 되는데, 이거는 일제강점기 파트에 들어가면 다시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의식주 생활의 변화입니다. 우리의 의식주가 어떻게 개항 이후에 점차 변화해 갔는가를 볼 건데, 먼저 의입니다. 자, 서양식 복제가 도입이 됨에 따라 양복, 양장을 입는 사람이 증가하게 되고 여성들은 양산을 쓰고 다니는 사람도 증가했으며 1884년에 고종이 복제 개혁을 함에 따라서 여러 우독들을 없애게 되거든요. 그에 따라서 두루마기가 널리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고, 또 흥선대원군이 임오군란을 계기로 청나라의 강제 압송이 되었다가 몇 년 뒤에 돌아오게 되는데, 이때 마고자를 입고 오면서 마고자가 등장을 했으며 또 조끼가 개항기 이후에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식문화인데요. 자, 서양 음식 및 식사 예절이 수용이 되기 시작을 했고, 일부 상류층에서는 가비차, 이 커피를 마시는 문화가 점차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 커피 애호가가 한 명 있는데요. 바로 고종입니다. 자, 고종이 아관파천 이후 러시아 공사관에서 기거를 했는데, 이때 가비차, 즉 커피를 처음 접하게 되면서 커피 중독자, 커피 애호가로 고종이 유명해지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그 이전에는 남녀 따로 식사를 했었는데 남녀 구분 없이 식사를 하는 문화가 증가를 했고요. 원래 독상으로 혼자 이런 반상 식탁에서 밥을 먹다가 겸상, 두레상 다 같이 밥을 먹는 이런 문화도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또 청나라 상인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옴에 따라서 청요리집, 자, 중국 음식들이 점차 민간에 확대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주 문화인데요. 자, 개항장에는 공사관이 설치가 되었고 근대 건축물들이 개항장을 중심으로 세워지기 시작했으며 서양식, 일본식 주택도 점차 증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국학 연구와 문예 및 종교의 새 경향입니다. 여기서 국학이라고 하면 자국 고유의 역사, 문학, 지리 등을 연구하는 거다라고 하시면 되겠는데요. 국학 중에서 먼저 역사 연구입니다. 이 두 사람 등을 중심으로 자, 근대 계몽사학, 역사학을 중심으로 민중의 무지몽매함을 깨우치자라고 하는 근대 계몽사학이 발전되기 시작을 한대요. 첫 번째 인물이 단재 신채호고요.
두 번째는 임시정부의 제2대 대통령을 지냈던 박은식입니다. 자, 신채호는 을지문덕전을 저술을 하게 됐고, 신채호, 박은식 각각 이순신전 등의 우리 영웅의 사례 등을 발간하면서 이러한 국권 피탈과 그리고 또 일제강점기 들어갈 때 우리나라의 민중의 애국심을 고취시키려고 노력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신채호 같은 경우에는 이 대한매일신보에 주기적으로 자신의 역사에 관한 논설을 연재를 하는데요. 이게 바로 1908년부터 대한매일신보에서 발표되기 시작한 독사신론입니다. 물론 이 독사신론이 미완성으로 연재가 끝나긴 했지만 이 독사신론의 발표가 우리나라 역사학에 큰 의의를 남기게 됩니다. 바로 역사 서술의 주체를 민족으로 설정했다라고 했었거든요. 자, 그 이전에는 왕조를 중심으로 역사를 서술했는데 이런 왕조 중심의 역사 서술을 민족을 중심으로, 우리는 단군의 후예이며 부여에서 고려로 이런 민족이 연결이 되었다라고 하는 민족을 중심으로 역사 서술의 주체를 설정한 결과 이 민족주의 사학 연구의 효시, 즉 방향을 제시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남선과 박은식은 1910년에 이 조선 광문회를 조직을 하여 보존 가치가 높은 우리 민족의 고전을 정리하고 간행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역사 파트는 나중에 일제강점기 때 다시 한번 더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국학 연구 중에서 한글의 사용입니다. 원래 한글이라고 하면 언문이라 하여 조금 신분이 낮은 사람들 또는 여성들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개항기 이후에는 한글이 점차 점차 보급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갑오개혁 이후에는 국한문, 한글과 한문이 함께 쓰이는 이 국한문이 혼용되어 사용되기 시작을 했고요. 독립신문과 제국신문은 순한글로 신문을 간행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국어 연구인데요. 자, 대한제국 정부는 학부 안에 이 국어를 연구하는 이 국문연구소를 1907년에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이 국문연구소에서는 지석영 그리고 주시경 등의 학자들이 크게 활약을 했으며 우리 한글의 원리를 담은 국문연구의정안을 국문연구소에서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문학과 예술의 문예 파트입니다. 자, 먼저 문학인데요. 그 이전에는 순한문으로 문학이 쓰여졌다면 점차 점차 순한글로 쓰여진 그 이전 형식과 다른 한글 소설이 새롭게 등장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신소설입니다.
자, 전통적인 가치와는 다르게 이 신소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자, 이인직의 혈해누, 물론 친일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지만 우리나라 최초의 신소설이라고 평가받게 됐고, 또 안국선의 금수회의록, 인간의 타락성을 금수, 즉 동물에 빗대어 표현한 이 금수회의록 등이 대표적인 신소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형식에 구애받지 않는 자유로운 형식의 신체시가 한글 등으로 발표가 되는데요. 최남선의 해에게서 소년에게가 대표적인 신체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예술 파트인데 먼저 미술입니다. 미술에서 서양 화풍이 소개되어 유화가 그려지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또 판소리가 정리되었으며 독립신문의 애국가 짓기 운동을 계기로 창가와 창극이 유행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원각사라고 하는 서양식 극장에서 신소설이 연극으로 공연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지막 종교의 새 경향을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제강점기 이전까지 우리나라의 종교들이 어떻게 들어왔고 또 어떻게 변화를 했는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교인데, 유교는 서양에서 들어온 사상과 종교에 점차 밀리게 되니까, 자, 박은식이 유교가 구해지려면 새로워져야 된다라고 하는 이 유교 구신론을 주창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불교도 점차 친일적인 성향을 보이기 시작하니까 이 만해 한용운이 조선 불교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이 조선 불교 자, 유신론을 내세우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동학인데요. 이용구 등의 친일파 등이 일진회라고 하는 친일단체를 만들고 이 동학을 흡수하려고 하니까 3대 동학 교주였던 손병희가 1905년에 이 동학을 천도교로 개칭을 하고 교세의 확장을 꾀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대종교입니다. 자, 자신회라고 해서 을사오적을 암살하려고 했던 이 나철 오기호 등이 종이시네요. 자, 단군 신앙을 발전시켜 이 대종교를 창시하게 되는데, 일제강점기 이후에는 이 대종교의 교단을 간도로 옮기고 무장단체인 이 중광단이 1911년에 조직이 돼서 활동하게 됐습니다. 이 중광단은 나중에 청산리 대첩을 이끌었던 북로군정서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천주교인데요. 천주교는 주로 보육원, 양로원 운영 등 사회산업에 관심을 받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개신교는 서양 의술과 근대 교육 보급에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개항 이후의 정치사 흐름을 중심으로 우리나라의 사회 문화가 어떻게 변화해 되었는가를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910년대의 무단 통치를 시작으로 일제강점기의 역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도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